에서 올 때 많이들 이런 파우치 형태의 반찬들 준비해 오시죠? 네, 저도 이런 반찬들로 뭐 저녁에도 많이 먹었고 아예 도시락 싸줄 때도 좀 신경 써서 해주긴 했는데 이런 것들 이제 들어올 때 세관검사에서 걸리지 않기 때문에 신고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파우치류 가벼운 것들 많이 좀 음, 준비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보면은 이렇게 밥에 볶아 먹는 이런, 저희 아이는 마법가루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한번 먹더니 엄마 그렇게 맛있는 게 있었냐고. 그래서 이런 가루지만 추가로 제가 뭐 계란이라던가 아니면 소고기 다진 것들 이렇게 넣어서 볶으면 훨씬 영양소를 맞출 수 있어서 저는 요걸 상당히 추천을 하고 요걸로 도시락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. 김밥에 밑, 밑 양념으로도 했고 그냥 볶음밥으로도 많이 애가 싸갔을 때 만족했던 그리고 간편했던 부분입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 너무 유명하죠? 삼각김밥. 네, 삼각김밥 틀 너무너무 저도 잘 쓰고 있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되게 여기 사람들이 신기하더라고요. 어, 음, 제가 제일 만족했던 것, 여기 모든 물건들 중에 가장 많이 활용도가 높았던 게 다이소의 김밥 틀이에요. 근데 이게 사이즈가 영상에서는 잘 안 느껴질 텐데 소형 김밥 틀이에요. 꼬마 김밥 만드는 틀. 그러니까 어른들 김밥의 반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보통 여기다 이제 이렇게 넣잖아요. 가볍게 아이들 원하는 거 밥 먼저 깔고 그 외에 아이들 좋아하는 것들 뭐 맛살이든 계란 다지, 계란이든 이렇게 넣고 나면 밥을 그 위에 또 얹어서 얘를 이렇게 꾹 눌러요. 그리고 김은 반 자른 김 사이즈에다 얘를 넣어서 돌돌돌 요 김말이 바닥에 놓고 얘를 돌돌돌 말아주면 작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꼬마 김밥이 돼요. 그래서 이 꼬마 김밥으로 아이가 도시락 싸갔을 때 한 입에 먹을 수 있고 빨리 먹을 수 있어서 만족을 했고 자주 제가 이걸 활용을 했어요. 근데 요거는 예, 뉴질랜드에서 저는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요거 꼭 준비해 오셔서 도시락 싸실 때 활용하시면 특히 김밥 먹는 아이에게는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요거 김은 제가 와서 보니까 굳이 막 이렇게 바리바리 싸지 않아도 되겠더라. 요런 김들, 도시락 김이 보이시나요? 이거 사실 뉴질랜드에서 제가 구매한 건데 이게 많이 팔아요. 네, 마트 가면 아시안마트나 아니면 큰 창고형 마트에 가면 많이 팔고 한 열 개에 삼 달러? 뉴질랜드 달러로 뭐 삼, 사 달러 정도라서 크게 가격에 대한 부담도 없고 애가 도시락 싸가기도 좋고 해서 제가 신기했던 게 이 김이 어, 우리는 반찬으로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주말에 근처에 이렇게 나가보면 여기 현지 애들 혹은 중국 친구들이 이걸 그냥 간식, 약간 Seaweed 스낵 같이 뭐 이렇게 김이 미역 간식 같은 느낌으로 뜯어서 그냥 맨입으로 먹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짜서 아이들이 그런 거 먹으면 깜짝 놀라는데 여기는 이게 간식 같은 형태로 짭조름하니 사실 아이들이 좋아할 맛이긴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상당히 자주 먹는 모습을 봤어요. 그래서 김은 이렇게 뭐 도시락김들 와서 충분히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네, 이런 거는 부피 차지하지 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크게 한국에서 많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요것도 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고춧가루, 소금, 후추가 이렇게 세 개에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얼마든지 편하게 쓸 수 있고, 사실 아이들은 후추 매워서 잘 안 쓰고 하니까 많은 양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소량씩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 사서 사용하시는 거, 네, 한국에서 이런 아이디어 제품 여행 갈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죠? 이런 것들 저 요번에 준비해 왔고요.